할렐루야. 오늘도 주님이 주신 참으로 신나고 좋은 하루입니다. 오늘은 마태복음 열다섯 번째 마태복음 십삼 장 천국비유 여덟 가지에 대해서 알아보고자 합니다. 마태복음 십삼 장은 군인의 군화입니다. 군화 밑부분에 군화에 여덟 개의 줄이 쳐 있습니다. 여덟 개의 줄을 여덟 가지 천국 비유라 생각하면 되겠습니다. 천국 비유 여덟 개. 그리고 군화가 더워서 이렇게 벗었습니다. 그거는 안식일 배척, 예수님이 안식일 배척 당하셨다 생각합니다. 천국 비유 여덟 개입니다. 십삼 장에 여덟 개. 먼저 네 가지 밭, 씨는 네 가지 밭입니다. 그리고 가라지, 겨자씨, 네 번째 누룩, 그 다음 보화, 진주, 일곱 번째 그물, 여덟 번째 집주인. 앞자만 줄이면 씨가 겨우 누르나 보화 진주는 그 집에 있다. 이렇게 됩니다. 천국 비유 여덟 번, 여덟 개 중 첫 번째입니다. 씨 비유입니다. 네 가지 밭이 나옵니다. 길가에 씨를 뿌렸습니다. 새가 와서 먹어버렸습니다. 그 다음 돌밭에 씨를 뿌렸는데 햇빛이 타고 그래서 뿌리가 없어 말랐습니다. 그 다음 가시밭에 씨앗을 뿌렸는데 가시나무가 자라 기운을 막아 어, 그 씨가 자라지 못했습니다. 그 다음 좋은 땅에 뿌리니까 삼십 배, 육십 배, 백 배의 열매를 거두었다는 것입니다. 먼저 길밭에, 길가밭에 뿌려졌다는 것은 천국 말씀을 듣고 깨닫지 못할 때 악한 자가 와서 그 마음에 뿌려진 것을 빼앗는다는 뜻이고요. 그 다음 돌밭입니다. 돌밭은 천국 말씀 듣고 기쁨으로 받지만 환난 박해 일어나면 곧 넘어지는 자. 그 다음 가시밭은 말씀을 들으나 세상 염려 재물의 유혹에 말씀이 막혀 결실하지 못하는 자. 그 다음 옥토밭은 말씀 듣고 깨달아 백 배, 육십 배, 삼십 배 결실을 하는 자를 말합니다. 두 번째 이제 가라지입니다. 농부가 씨를 밭에 뿌렸습니다. 저녁에 사단이 와서 가라지도 뿌렸습니다. 종이 와서 결실할 때를 보니까 가라지도 있는 것입니다. 주인한테 가서 가라지도 있다고 하니까 원수가 뿌렸구나. 그럼 어떻게 합니까? 우리가 다 뽑아버릴까요? 냅둬라. 가라지 뽑다가 알곡까지 뽑겠다. 추수할 때에 그것을 먼저 가라지를 뽑아서 없애버리면 된다. 이렇게 하는 것입니다. 무엇입니까? 천사가 나중에 알곡과 가라지를 분류해서 가라지는 묶어서 지옥불에 던져 넣는다는 뜻입니다. 세 번째 이제 겨자씨입니다. 겨자씨가 씨 중에 가장 작지만 이것이 모든 풀보다 커서 나중에 나무가 되어 새가 와서 그 나무에 깃들인다는 것이 마치 천국이 그렇다는 것입니다. 누룩도 그렇습니다. 여자가 가루 서말 속에 누룩을 넣으니까 엄청나게 가루가 부풀었다 해서 누룩비유입니다. 그 다음 보화입니다. 농부가 일을 하다가 밭을 갈다가 엄청난 보화를 발견했습니다. 그 보화를 묻어두고 가서 자기 전 재산을 팔아 그 밭을 샀다는 것이 보화 비유입니다. 그 다음 진주 장사, 보물 장사가 진주를 발견하고 값진 진주를 발견하고 자기 모든 재산을 팔아서 진주를 샀다는 것입니다. 그물 비유입니다. 그물은 천국은 어부가 고기를 잡았는데 그물에 좋은 고기 나쁜 고기를 다 분류해 내는 것입니다. 이와 같이 마지막 때에도 우리 악한 것은 하나님께서 풀무불에 던져놓고 좋은 것은 하나님께서 천국에 데려간다. 그런 비유입니다. 자, 집주인 비유입니다. 예수님께서 천국은 제자된 서기관마다 마치 새 것과 옛 것을 그 곳간에서 내오는 집주인과 같다. 이것이 집주인 비유입니다. 자, 마지막으로 안식일 예수님께서 배척을 당하셨습니다. 구나 이렇게 배척당했다. 예수님께서 모든 비유를 마치고 나서 어, 나사렛 고향으로 가셨습니다. 그래서 안식일이 되어서 회당에서 가르쳤으니까 사람들이 참 말씀을 듣고 지혜와 능력에 대해서 놀라버립니다. 그런데 아유, 고향 사람이 잘 알죠. 목수의 아들이 아니냐. 그 형제 동생들은 야곱, 요셉, 시몬, 유다인데 그 누이들은 우리하고 결혼해서 뭐 다 같이 있는데, 그래서 예수를 배척했습니다. 예수님이 자기 고향과 자기 집에는 존경을 받지 않음이었고 그들이 믿지 않으므로 그래서 많은 능력을 행하지 못하였다. 예수님이 고향에 가서 안식일날 가르치니 배척을 당했다 라는 내용입니다. 자, 그러면 복습해 보겠습니다. 십일 장 어, 세례 요한의 질문이죠. 불신도시죠. 와서 시라입니다. 십이 장입니다. 안식일, 안식일 손마른 자, 말하지 말라, 바알세불, 요나의 표적, 빈집, 누가 내 부모 형제이냐. 자, 이제 십삼 장 오늘 여덟 가지죠. 여덟 개 천국 비유. 자, 그리고 씨, 가, 교, 누룩, 보화, 진주, 그물, 집주인, 씨가 교는 보화, 진주는 그 집에 있다. 마지막으로 안식일 배척입니다. 오늘도 주님이 주신 참으로 신나고 좋은 하루입니다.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